어떻게 보면 한국에만 좀 있어서 좀 이번에 일본으로 처음 오게 됐는데 또 일본을 또 히로시마를 대표해서 또 내일 경기에서 또 좋은 또 승리로 또 보답하는 게 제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서울에 있을 때부터 울산이라는 팀은 K리그에서 가장 좋은 팀 중에 한 팀이었고 또 제가 서울에 있을 때 조금 이기기 힘들었던 팀 중에 또 한 팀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또 내일 경기가 그만큼 기대가 되고 또 제가 생각했을 때 지금의 울산은 조금 밑에 처져 있지만 그래도 개인 능력의 선수들을 봤을 때 워낙 좋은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또 그런 점을 주의하면서 경기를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제가 이제 처음 히로시마로 넘어가서 사실 제가 한국에서만 이제 축구를 해왔기 때문에 좀 다른 축구를 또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적응 문제에 있어서는 처음에 조금 쉽지 않았던 것도 사실이고 또 가자마자 좀 불운하게 또 자책골도 또 기록을 하고 좀 PK도 내주는 등 좀 많이 실수들이 있었는데 또 그런 실수들을 통해서 좀 많이 발전하고 또 많이 배운 것 같고 이제 한 경기 한 경기 뛰다 보니까 조금 이제는 좀 적응을 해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히로시마는 일단 제가 생각했을 때 일단 개개인 선수들이 일단 너무 능력치가 좋은 것 같고 또 좀 이제 또 빠른 선수들도 많고 또 개인 기술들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강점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또 제가 알기로는 이제 J리그에서 최소 실점팀으로 알고 있는데 그런 수비적인 부분들도 좀 강한 팀인 것 같습니다. 일단 뭔가를 보여준다고 하기보다는 일단 수비이기 때문에 일단 내일 경기도 일단 실점 없이 무실점으로 마치는 게 가장 큰 목표인 것 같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 무실점도 중요하지만 승점 3점을 가져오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일단 말컹 선수랑 여기 오기 전에 마지막으로 이제 경기를 했었는데 그때는 사실 말컹 선수가 이제 K리그로 복귀한 지 얼마 안 돼서 좀 많은 시간을 같이 뛰지 못했지만 그 짧은 시간 안에도 정말 피지컬적으로 너무 우수한 선수라는 거를 좀 느끼게 됐고 그 다음에 공중볼이나 그리고 그 와중에 또 유연함을 또 많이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선수들한테 만약에 얘기를 해준다면 이런 공중볼이나 이제 크로스 상황에서의 대처 방법, 그리고 워낙 골을 또 잘 넣는 선수이기 때문에 항상 이제 주의를 하라고 얘기해 줄 것 같습니다.